선우은숙과 유영재가 이혼한 진짜 이유가 전해지며 큰 충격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대체 두 사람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두 사람의 이혼에 각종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선우은숙은 결국 입을 열고 사과와 함께 심경을 전했습니다. 반면 삼혼설, 양다리 논란 등 의혹의 당사자인 유영재는 모호한 입장만을 내놓은 채 침묵 중인데요. 먼저 침묵을 깬 선우은숙은 저 역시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요즘에 사실 여러 가지 충격적인 일들을 통해서 여러 번 쓰러지기도 했고 실려가기도 했고 회복이 아직 안 된 상태라고 고백했습니다. 유영재에게 사실혼 관계의 여성이 있었다는 의혹에 대해 저도 사실 기사를 보고 알았다. 어쨌든 저와 결혼하기 전에 있었던 그런 문제들이 그렇게 깊은 시간을 가진 관계였다면 제가 팔 일 만에 결혼 승낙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혼인신고 역시 저는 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저는 전혀 몰랐던 상황이고 이 사실을 기자들이 쓴 기사를 통해서 듣고 너무 충격적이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또 삼혼에 대해서는 맞다. 제가 세 번째 아내였다. 저도 법적으로 세 번째 부인으로 되어 있다. 어떤 기자분이 쓴 사실을 보면서도 함구한 있었던 것은 마지막까지 그냥 이렇게 가져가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했는데 저를 걱정해 주시고 또 많은 격려를 해주신 시청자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로 제 입으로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이야기를 꺼냈다. 많은 격려를 해주셨던 동치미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면서도 걱정을 끼쳐서 죄송하고 고맙고 그런 마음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영재에 대한 이야기는 파면 팔수록 괴담인데요. 두 사람의 이혼에 대한 또 다른 주장이 나왔습니다. 사실 처음에 선우은숙은 유영재의 청혼을 받았을 때 혼인신고는 하지 않으려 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도 많은 이들이 연애만 즐기면 될 것을 혼인신고까지 한 이유가 무엇인지 많은 의문을 가졌었죠. 혼인신고를 하지 않으려 했던 이유는 언론에 알려져 세상을 시끄럽게 하기 싫고 뒷감당이 어렵다는 이유에서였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유영재는 건강 문제를 꺼내며 법적 보호자가 되겠다고 설득했다고 하는데요. 이른바 건강 플러팅을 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유영재의 건강 플러팅이 팬들에게도 상당히 어필이 된 방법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었는데요. 유영재가 이, 삼 년 전 A씨와 관계를 이어가던 시기에 본인이 아프다는 내용을 어필했다는 것입니다. 허리와 팔 치료, 임플란트 치료 사진을 공개해 팬들에게 상당히 큰 금액의 후원금을 받았다는 주장도 이어졌는데요.
선우은숙은 남편의 재산이나 조건을 전혀 보지 않고 자신에게 관심만 쏟아주길 바랐으나 유영재는 결혼 후에도 팬들과 늦은 시간까지 술자리를 했다고 합니다. 팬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이었고 결국 부부간의 신뢰가 무너지면서 올 초에 큰 싸움이 났다고 합니다. 이때 선우은숙이 크게 폭발했고 두 사람은 일시적으로 떨어져 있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선우은숙이 집을 열흘 정도 비운 기간 유영재에게 전화나 문자 한 통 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방송에서 잘 사는 모습을 보였으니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굉장히 속상했을 것 같습니다. 이걸 계기로 선우은숙은 이혼을 결심하게 되고 일사천리로 진행됐다고 하죠. 선우은숙의 빠른 이혼 선택의 이유는 그녀의 심경 고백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선우은숙은 동치미에서 저한테 남아있는 시간도 소중하다고 생각해서 빠른 선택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이혼 후 유영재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다고 합니다. 사실 이러한 주장이 어느 정도 수긍이 가는 것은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준 유영재의 모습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 번은 선우은숙이 유영재에 대해 여자를 만나러 갈 때는 티가 난다. 아줌마들이 좋아하는 행동을 한다라고 지적하는 말을 꺼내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선우은숙은 유영재 씨는 아줌마 팬들이 많다. 아줌마 팬 부대가 있다라고 하기도 했죠. 또한 결혼을 했음에도 아내에게서 벗어나려고 하는 듯하다며 선우은숙이 토로한 적도 있는데요. 방송에서 총각 행세하는 남편에 대한 토로가 이어지던 중 선우은숙은 남편 유영재에 대해 총각 행세하는 건 아닌데 혼자 산지 오래돼 싱글 같은 느낌이 있다. 아내에게 벗어나고 싶은 게 순간순간 나온다. 당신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말하면 어리광이 그렇게 심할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파도 파도 괴담이 쏟아지는 가운데 유영재는 이렇다 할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유영재는 구일 방송에서 본격적으로 방송을 하기 전 신상 발언을 조금 하도록 하겠다. 응원해 주시고 행복하게 잘 살아가기를 바랐던 여러분의 바람과 희망과 응원에 부응하지 못해 정말 죄송하다. 미안하다. 모든 것이 나의 부족한 탓이다. 내가 못난 탓이고 아직 수양이 덜 된 나의 탓이다. 나도 물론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상대방도 무척이나 힘들고 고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다. 건강 잘 챙겨서 앞으로 좋은 일, 행복한 일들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고 심경을 전했습니다. 다만 각종 의혹에 대해서는 때로는 침묵하는 것이 이곳에 들어오신 분들의 연식도 있고 삶의 연륜도 있고 경험도 있으니 침묵하는 이유에 대한 행간의 마음을 잘 읽어내시리라 나는 믿는다라고 여전히 말을 아꼈습니다. 그저 유영재라고 하는 내가 많이 못났다. 많이 부족했다. 미안하다.
상대방도 많이 힘들고 아픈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 많이 위로해 주시고 건강 잘 챙겨서 좋은 멋진 봄날이 오기를 기대한다라고 사과할 뿐이었는데요. 또한 십사 일 방송된 라디오쇼에서 유영재는 우리의 삶도 고난, 역경도 있고 꽃을 피우는 완전한 모습도 갖추게 된다. 세상의 모든 것은 한 발 뒤로 조금만 떨어져 볼 수만 있다면 조금 더 여백을 가지고 삶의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오프닝을 열었습니다. 또한 이 부 시작에는 중년에 대한 사전적 의미를 설명한 그는 중년은 사람이 삶의 유한성에 직면하면서 젊은 시절에 가질 수 있었던 꿈, 목표가 사그라지는 시기이기도 하다. 그런 이유에서 불현듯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 권리보다는 책임을 더 부여받으면서 묵묵히 일하면서 견뎌야 하는 압박감도 이때 몰려온다는 말이라며 중년에 허기가 든다고 하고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여러가지 자기 나름대로 중년을 버텨내는 방법도 알고 있지 않나. 여러분은 지금 어느 인생의 시기에 와 있나라고 덧붙이기도 했다. 다만 의혹에 대한 직접적인 해명은 일절 없었습니다. 논란에 휩싸인 유영재에 대한 여론은 싸늘한데요. 유영재의 라디오쇼 청취자 게시판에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책임지길, 유영재의 하차를 요구합니다. 퇴출, 자숙이 필요한 시점 같다 등의 제목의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영재가 더욱 괘씸하게 느껴지는 것은 특별한 러브스토리로 사랑꾼 이미지를 얻고 유명세를 타고 방송을 통해 이득을 봤다는 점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결혼한 유영재와 선우은숙은 황혼에 접어들어 만난 인연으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각각 이혼의 아픔을 겪은 만큼 새 사랑에 있어 주저하지 않고 애정을 표현했는데요. 유영재는 동치미에서 선우은숙 씨한테 늘 시간이, 계절이, 인생이 우리를 마냥 기다려주지 않으니까 서로 만나서 사랑할 시간도 부족하니까 아껴서 사랑하자고 한다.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축복 속에서 정성껏 사랑으로 보답하겠다고 애틋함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러했던 그의 모습들이 모두 거짓이었다고 섣불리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실망과 배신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사생활을 공적 영역으로 끌어와 많은 응원과 사랑을 받았다면 이를 저버렸을 때 책임지고 사과하는 것이 대중을 향한 최소한의 예의가 아닐까요? 그런 측면에서 유영재가 빙빙 돌려 사실혼, 삼혼설을 회피하는 동안 홀로 동치미에 출연해 죄송하다며 깊은 한숨을 삼키던 선우은숙의 모습은 참으로 안타깝고 아이러니했습니다. 신혼이라고 할 수 있었던 건 단 두 달이었습니다. 그 이후 보여준 두 사람의 모습은 이럴 거면 왜 결혼했나라는 의문만 들게 만들었는데요. 특히 결혼 전과 후가 달라도 너무 다른 유영재와 그런 유영재에게 자신을 봐달라고 애원하는 선우은숙의 모습만 남았습니다. 이제 어떤 폭로가 나와도 더 이상 놀랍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전과 같은 이미지를 되찾을 수 없을지라도 한때 배우자였던 선우은숙에게만큼은 진심이 담긴 사과를 꼭 하길 바라겠습니다.